그 설경구 씨의 영화 뭐죠? 그 철도에서 박하사탕 마지막 그 대사 나 돌아버릴 것 같아.
아, 박하사탕이요? 네. <laughs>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진짜.
네. 왜냐면 최근에 그 바른정당의 이제 그 추가 탈당으로 유승민 대표가 이제 정체성 문제 때문에 그런지 내부 단속을 위한 발언들을 계속 쏟아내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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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내부 단속을 위한 발언들은 또 국민의당 우리 특히 호남 의원님들에게는 굉장히 또 자극적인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유승민 바른정당 대표는 결속하기 위해서 발언을 냈었는데 그 국민의당 또 의원님들은 그 얘기 들으면 또 예, 설경구 되거든.
네. 열받고 이제. 네.
나 돌아버릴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되면. 근데 두 정당이 정체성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정체성 얘기를 강조하다 보면 서로가 합칠 수 없는 정당이었다는 거죠.
네.
그게 이제 나오는 거거든요.
네.
어떻게 보세요, 우리 박사님?
뭐 유승민 대표가 근데 그렇게 하니까 안철수 대표 측에서는 그걸 보면서 이제 속이 타는 것 같은데 뭐라고 말을 못하고 그래도 쩔쩔매더라고요.
네, 되게 급해질 것 같아요. 네. 네.
한마디로 이 덩치는 더 큰데 유승민 대표한테 이제 끌려가는 그런 모습이죠.
네.
오늘도 뭐 유승민은 갑, 안철수는 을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났던데 이제 결국 사실 뭐 도토리 키재기인데 양쪽 다 이 통합이라는 그것도 이질적인 세력의 통합이라는 그 어려운 과제를 해낼 만한 정치력이나 카리스마나 뭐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안철수 대표 측은 특히 어거지로 이것을 이 편법을 써가면서 끌고 가다 보니까 계속 시끄럽기만 하고 이 뭔가 매끄럽게 일이 처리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통합하면 정강 정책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 또 통일관도 완전히 달라요.
네.
그러니까 거의 유승민 대표, 안철수 대표가 정체성이 다르기 때문에 뭐 정강 정책이 결국은 묻지마 정강 정책처럼 돼서 아마 이런 거죠.
네.
예를 들어서 북한은 주적이다. 하지만 햇볕 정책은 계승하겠다.
음.
뭐 이런 모순적인 정강 정책을 만들 수밖에 없는 입장인데 바른정당이 더 보수화됐기 때문에 많은 것을 요구할 거라고요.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안철수 대표가 그걸 다 수용하게 되면 자기 정체성은 뭐 자유한국당으로 되는 거니까 어떻게 전망하세요? 끌려갈 것 같아요. 근데 안철수 대표도 고집 좀 있잖아요.
음. 근데 고집은 있는데 안철수 대표의 고집이란 것은 어떤 정치적인 신념이나 뭐 철학이나 이게 있어가지고 절대 이건 양보 못할 원칙이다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당을 자기가 장악하고 자기 맘대로 굴리다가 대선 후보가 돼서 나갈 수만 있으면 된다 하는 식의
네. 네.
네.
무원칙적으로 지금까지 정치 생활을 해왔으니까
네.
네.
그런 부분이 오히려 문제가 될 거라고는 생각 안 하고요.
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바른정당 쪽 의원들이 과연 안철수 대표의 말을 고분고분 들어줄 것이냐.
음,
그러니까 국민의당도 지금 자기 마음대로 자기 식대로만 운영하겠다고 하다가 지금 당이 두 쪽이 나게 생겼는데 과연 안철수 대표를 존중하는 마음이 전혀 없고 체질적으로 다른 바른정당 의원들하고 이 충돌 없이 그 당을 꾸려나갈 수 있겠느냐, 좀 회의적이죠.
네. 네. 음, 음, 네.
네.
지난번에 의장님이 그 통합정당 지지율 좀 예측 한번 해주셨잖아요. 최근에 그 정당 지지도 조사에서 리얼미터가 이제 조사한 거가 있는데 그 성인 2010명 대상으로 1월 2일부터 5일까지 조사를 했거든요.
네.
요거 이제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2%포인트인데 그 국민의당하고 바른정당 통합정당에 대한 지지율이 10.5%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그때 의장님이 두 당이 합친 숫자보다 아래로 떨어지는 숫자 2개월 안에 나올 거라고 <laughs> 하셨는데 지금 그런 조짐이 좀 보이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나마 지금은 그냥 통합 정당이 나오면 지지하시겠습니까? 뭐 이 정도 질문이니까 괜찮게, 그나마 괜찮게 퍼센티지가 나오는데, 이제 당의 이름이 정해지고 누가 어느 어느 의원이 거기에 갈 것인지 정해지고 또 국민의당에서 이탈하는 의원들과 한바탕 또 소란이 벌어지고 이러고 난 다음에 조사를 하면 아마 더 내려가지 않을까.
네. 네. 그렇죠. 아직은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국민의당이 그 통합 전당원 투표를 12월 31일 날 마감하고 2018년도 새해를 통합의 이슈로 시작하고 싶었지.
네. 네네. 네네, 그랬죠.
근데 그게 지지부진해지고 막 이렇게 좀 내용이 쌓이면서 만약에 통합이 뭐 1월 말이나 2월에 시작한다 해도 그때부터는 평창 동계올림픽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시즌이에요.
그렇죠. 예.
그럼 전혀 통합 컨벤션 효과를 볼 수가 없어요.
또
그렇죠.
네.
예.
북한에서 또 뭐 고위급 오고 응원단 오고 이러면 관심권 밖으로 나가는
네. 네. 네.
그렇죠.
거죠.
예, 예.
그러면 뭐 통합 정당이 탄생하더라도 실패할 가능성이 높고
네.
이제 <clears throat> 어거지로 하면 불가능한 건 아니죠.
설 전에 통합 가능할까요? 지금 어거지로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럼
네.
근데
가능하다는 얘기네. 네.
이제 아주 아까 얘기한 대로 상처뿐인 통합이 될 것이고
음, 음,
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올림픽 때 관심을 못 얻고
네.
네.
또 3월 달 되면은 다 거기서 거기인 사실 별로 경쟁력 없는 정치인들끼리
네. 네.
음,
또 이 공천 받겠다고 싸움이 날 것이고
네.
네.
이 이질적인 세력이 합쳤으니까 누가 그걸 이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네.
조정이 잘 안 되죠.
교통정리도 못 해줄 것이고
음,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지지율이 상승할 요인은 전혀 보이지가 않는 거죠.
네.
네.
우리 그 위안부 합의에 대한 우리 문재인 정부가 이제 바로 잡았잖아요.
예.
우리 김홍걸 의장님 어떻게 보셨어요?
뭐 전에도 제가 누차 얘기했지만 그 위안부 합의라든가 이번에 불거진 뭐 UAE 그 군사
네. 네.
음, 네.
지원 밀약이라든가
네.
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 뭐 박근혜 정권에서 국정원 특활비 가지고
네.
네.
기치료 받고 뭐 이런 지저분한 것보다 오히려 더 큰 죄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사법적으로 처벌을 받진 않겠지만 실제로는 나라에 훨씬 큰 해악을 끼쳤다
음, 네.
네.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돈 몇 푼, 나라 돈 몇 푼 갖다 쓴 거는 처벌하고 또
네.
음,
추징하고 이게 가능하지만 외교를 파탄 내면 이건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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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대가 다른 나라이기 때문에
음, 네.
돌이키기가 불가능하거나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음,
근데 이제 요즘 일본 쪽의 분위기를 보면은 박근혜 정권에서 그냥 선물을 덥석 줘버렸기 때문에
네.
음,
그들로서는 아주 여유만만이죠, 한마디로.
음,
네.
그러니까 한동안 한국을 상대 안 해도 괜찮다.
네.
음,
뭐 어차피 그들이 재협상에 응하지 않으면 우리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저쪽에서는 일단 외면하겠다.
네.
보나마나 한국 측과 접촉하면 이 얘기를 꺼낼 테니까 우리는 아쉬울 게 없다.
음,
다 받았다.
네.
이미 끝난 일이다.
네.
음,
뭐 양보를 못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아마 한동안은 이 양국의 국민 감정도 좀 상한 상태고 해가지고 이게 한동안 해결이 안 되고 냉각기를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음,
네.
또 어려운 점은 지금 그때 제가 일본 갔을 때 느낀 거지만 일본의 정계가 너무 우경화해버리는 바람에 옛날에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양심적으로
네. 네.
양심적인 사람들이 있었죠.
이래선 안 된다 하고 나서는 정치인들이 조금 계셨는데 이제는 뭐 그런 말을 해가지고는 당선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정치 환경도 아주 안 좋네요.
정말 분위기를 누군가 분위기를 잡아줄 사람도 없는 거죠.
네.
근데 저는 그 일본 위안부 그 합의 문제를 문재인 정부에서 잘 정리해 나가는 모습을 보고 참
네.
네.
지혜롭다. 예. 그러니까 지난해 12월, 아니, 지난해에 우리 외교부가 이제 그 일본 위안부 합의에 대한 이면 합의 문제도 거론을
네. 네, 네, 네. 네.
네.
하면서 잘못된 합의다.
네.
네.
이렇게 바로 잡았고, 이제 새해 들어서 지난 9일에 후속 조치를 발표했잖아요.
네, 예. 네. 네. 네, 네, 네.
핵심적인 내용은 재협상은 요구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재협상을 요구하지 않겠다.
음.
하지만 합의 내용도 이행하지 않겠다. 아, 너무 멋있어요.
음.
네.
예.
일단 뭐 그렇게밖에는 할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우리 입장으로서는 네.
우리의 원칙은 지키겠다는 거고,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뭐 동의할 수 없다.
음.
과거 정권이지만 어쨌든 우리나라 정부니까 저질러 놓은 일을 아예 없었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 피해자들이 엄연히 동의를 안 하고 있고
네. 음.
네.
또 이런 이 비인도적 범죄를 정치적으로 적당히 이 야합해서 정리해 버린다는 것은 이 용납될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에
네. 네.
네.
인정은 할 수가 없다.
음.
당장 일본을 억지로 끌어다가 재협상 테이블에 앉히진 못하겠지만 인정은 못하겠다 하는
음.
근데 이제 그러니까 재협상은 요구하지 않겠지만 합의 내용을 이행하지 않겠다는 것은 굉장히 유연한 태도예요.
점은 분명히 한 거죠.
아, 그런
예,
그러니까 이거는 너희들이 합의하자라면 우리는 합의할 의사는 있다.
건가요? 음. 네.
하지만 우리는 움직이지, 1mm도 움직이지 않겠다.
<laughs> 네.
예. 우리 아주 강경한 입장인데 합의 내용을 이행, 그러니까 일본을 굉장히 압박하는 거죠.
예. 아.
아주 굉장히 점잖은 표현이에요, 외교적으로. 전 이거 아주 좋은, 아주 적절한 표현.
음.
네.
최선의 방법일 수밖에 없죠, 그게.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은 왜 이거를 공식적으로 파기 무효선언 하지 않냐, 또
네네.
네,
비판하시는 분 있는데요.
예.
외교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이 감정을
네,
음.
표출하면, 이러면 저는 외교적으로 우리가
네.
네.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근데 너무 좋은
음.
또 이 다른 나라 국제사회에서는 한일 간의 그 특수성을 모르기 때문에
표현이에요. 네.
아, 예.
네.
일본 측에서 이 국제사회에다 대고
네.
음.
한국은 자기네 그 정부가 나서서 합의한 것도 하루아침에 헌신짝처럼 내버리는 정부다 이런 식으로 또 비난을 해댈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점도 고려 안 할 수는 없었겠죠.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부가 뭐 북한 관계나 아주 대외 그 4대 강국에도 굉장히 감정을 잘 억제하면서 아주 실리 외교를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음.